도시 생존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이 도시에서 생존하려면 밥을 벌어먹고 살 직업이 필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저 생존 전문가 김하루가 과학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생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감독, 근데 과학적인 사실이라 말해도 돼?
일단 갈겨봐.
갈겨?
어.
아, 갈겨 그냥. 요즘 장래희망 일 순위죠. 일일 일 아이디어를 뽑아내야 하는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유튜버로 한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아, 근데 유튜버로 살아남기 위해서 경쟁자가 너무 많아요. 이 경쟁자에게서 나를 보호할 만한 뭔가 있어야겠죠? 이 도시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전봇대. 이 전봇대를 보시면 통통 두드려주세요. 통통. 비어있는 소리가 나죠? 이제 여기를 그냥 이렇게 두드려주시면 약간 부드러워진 거 느껴지세요? 이때 전봇대한테 말을 해주는 겁니다. 좋은 말 할 때 빨리 내놔라.
옛다 받아라.
후! 이 전봇대 친구들은 잉그램 엠십 기관단 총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화로 풀어보시면 훌륭한 무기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걸로 한번 충성 구독자를 모으러 가볼까요? 감독! 총알이 없어.
전봇대 새끼 아까 협조 다 해줬잖아. 아, 야, 이거 떨어졌다. 주워.
야, 스탑!
왜요?
너 구독 좀 해라.
싫습니다.
꺼내 핸드폰. 핸드폰 꺼내 얼른! 네! 파라독스 스튜디오 쳐.
와, 개별론데?
너 몸에 구멍 날래, 구독할래?
제 구독창을 내주기에는 썩 안 내켜요.
생각이 좀 바뀌었어?
네, 구독에 알람 설정까지 했습니다.
그럼 꺼져.
고생하십시오.
야야! 네가 구독 푸는 순간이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이라 생각하면 돼. 알았어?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충성 구독자를 모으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참 쉽죠?
가자.
아! 우리 영상도 없는데 구독자부터 모아?
지금까지 찍었잖아.
아. 유튜브 시작할 때 충성 구독자는 아주 든든한 지원군이죠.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그로 끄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그로 끄는 방법 궁금하시죠?
그게 궁금하다며?
너 지금 구독당한 거야. 우리 구독왕 될 수 있겠지?
뭐 그냥 가보는 거지 뭐.
상금 일억이래. 우리 뭐 할까 그걸로?
장편 영화?
내가 주연이야?
엑스트라?
어?